네, 안녕하세요. 드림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제가 세종시 다정동 위치 좋은 단독주택 용지를 어, 보러 왔습니다. 여기가 차가 다니는 주 메인 도로이고요. 이 메인 도로에서 딱 들어가시면은 바로 앞에 위치도 좋은 정남향 대지입니다. 먼저 이 세종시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주변 환경을 보면은 진짜 이 도시에 비해서 녹지, 녹지 공간 조성이 진짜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녹지 공간 비율이 높기 때문에 이런 단독주택을 짓기에는 진짜 어, 주거 환경은 진짜 쾌적합니다. 그리고 이쪽 인근 상권도 바로 옆에 있죠. 바로 위에 지금 해가 이쪽으로 떠서 잘 안 보이는데 바로 위에 전문 식당과 그리고 고깃집, 카페가 밀집한 그런 상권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저쪽에 약 한 이백 미터 전방에 음식점, 고깃집, 카페가 모여있는 먹자 상권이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런 상권을, 근린 상가 상권을 걸어서도 이용을 할 수가 있는 위치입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대지이고요. 지금 현재는 나대지로 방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차 흰색 트럭이 서 있는 이 땅입니다. 정남향이고 정남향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땅입니다. 그리고 도로 여건을 말씀을 드리면 이쪽 도로가 십이 미터, 십이 미터 도로에 접해 있고요. 이쪽 측면이 팔, 측면이 팔 미터 도로, 도로에 접한, 어, 코너 땅입니다. 그리고 이 면적이 사이즈가 한 백이 평, 약 백, 정확히 백이 점 오 평이고, 음, 이 땅에다가 저렇게 단독주택 이 층이나 단층 단독주택을 건축을 해서 한쪽에다가 조그만하게 어, 마당과 텃밭을 조성을 할 수가 있는 사이즈의 면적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저쪽 이웃 토지에도 단층이나 이 층 신축 고급 단독주택들이 들어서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거 환경은 대부분 이쪽은 아파트입니다. 저쪽에도 동서남북이 아파트가 밀집을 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생활 편의시설, 뭐 대형마트나 각종 병의원, 그리고 학원, 학교, 생활 편의시설, 교육 인프라, 그리고 도로교통망, 최강의 인프라를 확보를 하고 있는 이 단독주택, 단독주택이 밀집한 지역입니다.
이런 지금 현재 이런 단독주택들이 약간 이쪽에만 한 수십 필지가 밀집을 해 있고, 계속해서 저런 고급 단독주택들이 들어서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녹지 공간 이렇게 보시면은 음, 녹지 공간도 잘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쾌적한 주거 환경을 어, 자랑하고 있는 지역이고, 도로 조건도 상당히 편리합니다. 저쪽 메인, 메인 도로에서 접근성도 상당히 편리하고, 이 코너이기 때문에 건축을 했을 때, 주택으로 건축을 했을 때 막힘 없이 쾌적하죠. 그리고 여기는 전용, 이게 땅의 용도가 전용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주택 이외에는 불가합니다. 뭐 근린생활시설이나 뭐 카페, 음식점 어, 불가합니다. 그리고 그런 상권을 이용을 하시려면 저로 바로 앞에 저쪽 보이시죠? 명품 한우타운 저런 어, 근린생활시설, 그리고 카페가 밀집한 카페 거리를 근거리에 걸어서도 이용을 할 수가 있는 위치입니다. 대지 면적이 백이 점 오 평이고요. 도로 조건, 코너 도로를 접해 있어 건축을 했을 때 막힘없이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리실 수가 있는 위치의 땅입니다. 매매 가격은 육억 삼천이고요. 매매 가격은 육억 삼천이고요. 가격은 협상 가능합니다. 해당 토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어, 건축 설계부터 건축까지 자세한 컨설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